네, 안녕하세요. 남영입니다. 초창기에 첫 시리즈로 시작을 했던 모딩 가이드가 드디어 최종편을 맞이하게 됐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모딩 가이드 보면서 두 편밖에 안 되지만 조준경, 개머리판, 부품들, 그리고 핸드가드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셨어요. 이것만 있어도 어느 정도의 모딩은 할 수 있겠지만 오늘 할 이럴 총들은 모딩하기 어려울 겁니다. 오늘 할 총은 바로바로 M4입니다. 네, 드디어 이 최종 총이라고 볼 수도 있죠. M4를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보면서 모딩하실 수 있게 될 거고요. M4 말고 HK 이런 것도 당연히 모딩할 수 있겠죠. M4, HK, 아다르 이런 거를 모딩할 수 있게 되고, 또 질문 많이 들어왔었고 이 최종편에서 말하려고 했었던 캔디드 사이트, 여기에는 이제 배율을 달고 이 앞에는 candid sight를 달고 이런 것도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사실 그건 쉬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면 여러분들이 몇 가지 특이한 부품들에서는 시행착오를 몇 번은 거쳐야겠지만 진짜 모든 총을 다 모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몇 가지 이제 부품들 설명과 방식들을 설명을 드려야겠죠? 시작을 해봅시다. 자, 이제 이 M4를 모딩하기 위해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모딩이지만 반동이 너무 세고 에르고도 너무 낮아요. 훨씬 더 좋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단 돈이 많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 모딩할 때 우리 목표는 최저 반동이기 때문에 돈은 보지 마십시오. 돈을 보시면은 손발이 덜덜덜덜 떨리실 수도 있습니다. 돈은 보지 마시고. 자, 일단 disassemble을 해줄게요. 분해하고 처음부터 조립을 하면서 최저반동으로 맞출 겁니다. 누르면은 온갖 부품들이 나오고요. 그 중에 M4A1이라고 써진 녀석이 있습니다. 이 녀석이 기본 몸체겠죠? 어라? 왜 이렇게 작아? 엄청 작아요. 이게 뭐야? 이게 총이야? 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또 총 같긴 합니다. 자세히 보면은 발사하는 버튼도 있고요. 단발, 연발 조절하는 조정관도 있고, 여기에는 왠지 약실 어떻게 이제 좀 뭐가 있으면 끼울 수 있을 것 같고, 하여튼 총을 지탱하는 밑 몸체인 것 같기는 해요. 여기에서 시작을 합니다. M4나 HK 이런 총들은 조립형 몸체라서 그래요. 예시로 VEPR-KM의 몸체를 제가 가져왔어요. 이 녀석을 아까 녀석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딱 여기까지만 돼 있잖아요. 이 부분은 아예 싹 날아갔고 총열이랑 몸통에 반이 없죠. 네, 이 녀석은 일체형 몸체입니다. 일체형 몸체이기 때문에 구조가 단순하죠. 그래서 제가 초보분들한테 AK류를 추천을 많이 드리는 거고요. 덜 복잡하니까. 실제로 전투에서도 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AK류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죠. 근데 이 녀석은 왜 불편하게 이렇게까지 몸통을 나눠놨느냐.
이렇게 나누면은 조립할 때는 귀찮은 대신에, 많이 알아야 되고 귀찮은 대신에 개조의 폭이 넓어집니다. 모딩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M4, HK 이런 총들은 모딩의 꽃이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한 모딩들을 자랑하고요. 그 모딩들이 정말 바보같이 모딩한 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 다 준수한 성능을 뽑아줍니다. 심지어. 자, 이 녀석에다가 이제 총열을 우리가 달아야 돼요. 근데 총열을 달려면 뭐가 필요해요? 이 녀석이랑 비교를 하면 이 위쪽 몸통이 필요하겠죠? 이 위쪽 몸통의 이름이 어퍼 리시버라고 합니다. 위쪽 상부 리시버라는 소리죠. 그래서 linked search를 이 몸통에 대고 해주면 이제 vital parts가 있어요. Vital parts가 있고 리시버들이 쫙 나옵니다. 뭐라고 적혀있죠? 어퍼 리시버라고 적혀있네요. 이 많은 리시버들 중에 최저 반동을 원하신다면 이 MUR1S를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을 사면 좋은 이유는 반동을 자체적으로 5%나 깎아주고요. 정확도를 2나 올려주고요. 에르고를 8이나 올려줘요. 비싸도 살만하겠죠? 껴줍니다. 자, 어퍼 리시버를 껴줬고요. 총알을 껴주기 전에 우리 이 몸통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달아주자고요. 우리가 아는 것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아까 vital parts에 뭐 있었어요? 리시버 말고 그립이 있었죠? 기본 그립들이 있었고요. 이 중에서 가장 성능을 많이 올려주는 손잡이는 바로 이 에르고 PSG1이라는 손잡이입니다. 에르고를 몇 올려주나요? 18이나. 욕 아닙니다. 에르고를 18 올려줘요. 네, 손잡이를 사줬으면은 달아줍니다. 달아주면은 칸이 두 칸 늘어나면서 그나마 조금 총 같은, 뭐 멀리서 보면 약간 권총 같은 느낌도 조금 납니다. 네, 살짝 이거 뭐 어디 공구같이도 생겼고, 여기에다가 아까 있었던 또 다른 거 달아줘야죠. 뭐 있었나요? 스톡, 개머리판이죠. 개머리판을 또 달아줍니다. AK 개머리판처럼 이 녀석도 어댑터를 하나 껴주면은 성능이 훨씬 올라가요. 그래서 이 어댑터를 하나 사주고요. Linked search를 해서 와, 더 많이 나오죠. 아까보다. 온갖 개머리판이 달리는데 그 중에 가장 최저 반동인 HK21 개머리판을 사주면 되겠습니다. 자, 샀으면은 달아줘요. 야, 이러면은 이제 뒤쪽은 다 됐어. 야, 뒤쪽은 완성이 다 됐어. 이제 총열 끼우면은 총 같을 것 같아. 총열을 사줘야겠죠? 총열은 뭐가 있어야 낄 수 있다 그랬어요? 어퍼 리시버가 있어야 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어퍼 리시버에 linked search 해줍니다. Linked search를 해주면은 귀신같이 배럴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반가운 친구가 있어요. 전편에선 분명히 어려운 녀석이었는데 이제 보니까 반가워요. Handguard 있네요. Handguard 둘 다 달아줄 건데 우선은 배럴부터, 총열부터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쓸 수 있는 배럴인데 여러분들 최저 반동으로 갈 거면 370mm 배럴을 가지면 돼요. 이게 이제 인치로 환산하면 14.5인치 정도 됩니다. 1인치가 2.5cm 정도 됩니다. 참 고마운 게임이에요. 단위까지 알아야 되고. 그래서 370mm 배럴을 사주시면 되고요. 370 배럴을 달아주면 길어서 안 달리죠? 공간을 항상 확보하고 달아주면 점점 총 모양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서 어퍼 리시버에 linked search를 해서 handguard까지 달아버릴게요. 그때그때 달 수 있는 거를 달아버리자고요. 우리 handguard를 찾아서 달아줍니다. Handguard는 최저 반동이라면은 거의 이견 없이 이 SAI 14.5, 숫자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랑 10이랑 14.5랑 다릅니다. 길이가 달라요. 를 사주시면 됩니다. 비싸요. 비싸지만 이 녀석을 끼고 안 끼고가 반동이 엄청나게 차이납니다. 이 녀석 자체는 반동을 3%밖에 줄여주지 않지만 이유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다가 껴줍니다. 와, 이러면은 이제 조금 M4 같은 모양이 됐습니다. 멋있죠 벌써. 자, 근데 다른 총과는 다르게 이 정도 모딩했으면은 이제 빨간색이 없어질 때도 됐는데 빨간색이 아직도 안 없어졌어요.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빨간색을 없애보자고요. 손잡이 달았고요. 우리 총열, 뭐 몸통 다 달았어요. 어디가 부족할까요? 가스마개가 없나? 네, 가스마개가 없네요. 가스마개를 찾아봅시다. 어디에 달릴까요? 총열에 달리겠죠? 총열에 linked search를 해서 vital parts에 가면은 가스블록이 있네요. 이 리시버는 이미 달았으니까. 자, 4개의 가스블록 중에 이 JP 시리즈를 달아줍니다. 다른 JP 시리즈는 쓸 일이 없는데 이 녀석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게 되실 거예요. 참고로 다른 분들 모딩표를 보면은 JPG SOB라고 돼가지고 돼있는 쳐도 안 나오는 그 녀석이 바로 이 녀석입니다. 모르셨던 분들 이제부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가스마개를 껴줍니다. 껴주면은 그래도 빨간색이네? 뭐야? 뭐가 빠졌을까요? 이 녀석은 자세히 보면은 아실 분들도 있겠지만 장전 손잡이를 따로 껴줘야 돼요. 장전 손잡이를 껴주면은 빨간색이 없어질 겁니다. M4 몸통에다가 linked search를 해서 정말 복잡하죠? 처음에는 복잡한데 나중에는 이거 하는 게 재밌어요. 변태 같다고요? 당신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장전 손잡이는 charging handle이라고 하죠, 영어로. 이 중에 이제 그나마 ergo를 많이 올려주는 랩터 charging handle을 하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죠. 요거까지 달아주면 비로소 우리가 원했던 빨간색이 없어진 M4의 몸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좀 어렵나요? 원리 자체는 똑같은데 여러분들 제가 저번 시간까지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는 모든 부품들을 다 알려드렸어요. 근데 M4에서는 뭐가 추가돼요? 리시버가 추가되고, 이제 리시버가 추가됨으로써 총열을 따로 달아야 되고, 이제 총에다가 바로 다는 게 아니라 총열에 달고 리시버에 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복잡하죠. 좀 복잡한데 천천히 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립해서 M4 몸통에 상부 몸통 달아줘야 되니까 상부 몸통을 달고 그 다음에 총열 달아야 되죠. 총열 달아주고 이러면은 이거랑 거의 똑같잖아요. 네, 거기다가 손잡이 있어야 되니까 손잡이 달아주고 개머리판이 없네? 개머리판 좀 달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너무 휑하니까 handguard까지 달아주고, 빨간색이야. 뭐야, 장전 손잡이랑 가스마개가 없네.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거는 몇 번 연습해 보셔야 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영역이라면, 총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몇 번 해보시면은 익숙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이제 오히려 쉽죠? 우리 그동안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죠. 우리 개머리판은 달았으니까 보정기 소음기랑 손잡이랑 이것저것 달아보자고요. Handguard에 linked search를 해서 마운트 달아주고, 이 녀석과 이 녀석 두 개 있는데 만약에 손잡이 다실 거면 이 녀석 사시면 돼요. 사서 4.1인치를 달아주고 손잡이를 RK2 뭐 없으신 분들은 사시면 되고요. 이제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알죠? 달아주면은 손잡이 달렸고요. 이 handguard 같은 경우는 그냥 레저를 달 수 있습니다. 레저를 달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어댑터 없이 달아주면 되는데, 이렇게 달면은 맨 처음 그냥 달면은 조준경을 달았을 때 위에 달면 시야를 가릴 수가 있으니까 위치만 잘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로. 여기에 다는 게 좋은 게 이 인벤토리 칸에서 이게 달렸는지 명확하게 보여서 좋아요. 어차피 성능은 똑같거든요. 이렇게 달아주고요. 사이트도 달아줘야겠죠? 사이트 그냥 달리나 볼까요? 달리네요. 오히려 여기까지 만들고 나니까 그 다음은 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보정기는 어디에서 달면 될까요? 어디에서 달면 될까요? 이 녀석은 몸체니까 그냥 몸체에 하면 됐지만 얘는 총열 앞에 달릴 테니까 총열에 대고 linked search를 해서 muzzle device에 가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최저 반동을 원하시면 AK류는 이 PWS CQB 시리즈가 가장 최저 반동이었죠. M4 보정기 중에 최저 반동은 ST6012라는 소염기고요. 소염기인데 보정기보다 좋네요. 이거를 사서 달아주시면 짜잔! 반동 43에 에르고 76을 가진 괴물 같은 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M4 반동은 이것보다 더 적게 되고요. 에르고도 더 높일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 아까 이 handguard 꼭 사라고 했잖아요. 왜 사라고 했을까요? 이 녀석은 좀 특별한 녀석이에요. 이 녀석은 handguard 앞에다가 뭔가를 더 달 수 있습니다. 딱 봐도 더 달게 생기긴 했는데 handguard에 대고 linked search를 해주면 functional mode에 muzzle device가 있어요. 어? 뭐야? 총알이 아니라 handguard에 있어. 뭐지? 클릭을 해보면은 처음 보는 놈입니다. 처음 보는 놈이 나와요. 저 handguard가 좋은 게 이 jailbreak라는 muzzle device를 하나 더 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작은 효과가 아니라 반동을 얼마나 줄여줘요? 7%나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다른 부품들이랑 반동만 따져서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반드시 이 handguard여야 합니다. 이것까지 달아주면 반동이 32가 돼버리는 거죠. 32 반동 써보신 적 있습니까? 뭐 9 곱하기 19탄이나 써야 그런 반동이 나오는데 5탄을 쓰는 총에서 32 반동이 나온다는 거는 거의 괴물이죠. 에르고가 낮은 것도 아니에요. 에르고도 높습니다. 이 상태에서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높일 수 있냐고요? 아까처럼 handguard에 한번 linked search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functional mods에 사이트들이 쫙 나옵니다. 그럼 iron sight가 있죠. 총에 기본적으로 달리는 iron sight입니다. Iron sight인데 M4는 iron sight도 엄청 여러 개가 있어요. 개조가 많은 총이라 그랬죠? 에르고를 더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iron sight들을 앞뒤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또 달아주고 뒷부분은 어디에 달아야 될까요? 아까 여기에 달았으니까 뒤쪽에 있는 upper receiver에다가 linked search를 해주면 마찬가지로 functional mods에 iron sight가 있네요. 이번에는 front sight라고 안 되어 있고 rear sight라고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다는 sight라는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줍니다. 짜잔! 반동 32에 에르고 77을 가진 괴물총이 탄생을 했네요. 진짜 괴물총입니다. 괜히 M4 M4 하는 게 아니죠. 정말 모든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괴물 같은 총이고요. 다만 이 조립 다 할 때 부품들 가격 각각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싸다는 거 염두를 해두셔야 되겠고요. HK 이런 것도 부품만 조금 다르지 원리는 똑같으니까 이거보다 복잡한 총은 없어요. 이거를 모딩할 수 있으면 다른 총도 다 모딩하실 수 있습니다. 생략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해볼 게 있었죠, 우리. 뭐 하려고 그랬어요? 뒤에는 배율, 앞에는 candid sight를 달아야 하죠. Candid sight를 이제 달 건데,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 우리 천천히 생각을 해보자고. 이걸 보면서 어디에 배율이 달릴까요? 뒤에 달리겠죠? 일단 뒤에 배율을 답시다. 뒤에 배율을 달게요. 배율을 하나, 뭐 여러분들 원하는 거 아무거나 사세요. 배율을 달았습니다. 배율을 달았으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candid sight를 이렇게 휙 해가지고 여기다가 달아서 쓰려면은 어디에 달릴까 생각을 해보면은 어디에요? 앞에 handguard밖에 없죠. Handguard에 linked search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달릴 것 같지는 않고 mount를 좀 찾아봐요. Mount를 찾아보면은 이 녀석들은 레이저 뭐 이런 거 다는 애들이고, 손잡이랑 이 녀석도 보면은 밑에 플래시를 달라고 돼 있어요. 나머지 한 놈 보면은 뭐라고 돼 있습니까? Backup mount. 느낌이 오죠? 사줍니다. 사서 녀석을 달아볼게요. 그러면은 확대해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대각선으로 돼 있습니다. 이 녀석 이름을 외우십시오. 뭐 모르셔도 됩니다. 지원하는 handguard에 다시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그냥 백업만 기억을 하셔도 나올 거예요. 백업.
만 하셔도 NC스타가 나오죠. 이 녀석을 handguard에 장착만 할 수 있다면, handguard가 지원만 한다면 이 녀석을 달았을 때 이런 식으로 candid sight가 달리게 되는 것이죠. 네, 우리 이런 식으로 candid sight까지 이제 알았고요. 약간 설명을 조금 더 하자면 이 녀석은 지금 보면은 얘는 어퍼 리시버를 끼니까 용수철이 보일 일이 없이 그냥 가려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 녀석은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에 용수철이 튀어나와 있어요. 여러분 scav 하다 보면은 AK의 용수철 튀어나온 상태로 있을 때 많죠. 이거는 이제 일체형 몸에서는 많이 이러는데 이 부분을 가릴 수 있는 게 따로 있습니다. 여기로 먼지가 막 들어가겠죠? 그래서 먼지 덮개라는 거를 껴서 가려주면 돼요. 먼지 덮개를 끼우면은 이 부분이 이 어퍼 리시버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겠죠? 그냥 구조가 다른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inked search를 해서 마찬가지로 Vital Parts에 가면은 리시버 중에 더스트 커버라는 리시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사서 껴줘요. 껴주면은 어떻게 돼요? 마치 M4의 그것과 같이 이렇게 생기는 거고요. 이거를 끼게 됨에 따라서 이 위에다가 스코프 또한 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야? 이런 시리즈에도 뒤에다가 조준경이 달리면 혹시 이놈도 candid가 가능한 건가? 가능하죠. 먼저 근데 뭐가 있어야 돼요? 이 녀석이 빨간색이 없어지려면은 손잡이랑 가스블록 정도는 달아줘야겠죠? 그거부터 달아줄게요. 자, 피스톨 그립 먼저 아무거나 달아주면 됩니다. 어차피 이 녀석을 쓸 게 아니라서 달아주고요. Vital Parts에 가서 가스블록도 기본적인 걸로 달아주겠습니다. 그럼 여기 우리는 어디다가 candid sight를 달 거예요? handguard에 달 거잖아요. handguard를 하나 구해야겠네요. 그러기 위해서 가스블록에 대고 linked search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수많은 수많은 handguard들이 나오죠. 뭐 이 중에 아무거나 하면 안 되고 지원하는 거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알아보냐면 이런 식으로 handguard를 눌렀을 때 스코프가 달려있는 것들이 보통 지원을 하겠죠. 사줍니다. 저도 처음 보는 녀석이에요. 처음 보는 handguard입니다. 사주고 여기에 있는 NC스타를 달아줍니다. 그러면 달리죠? 달리죠? 그리고 이 녀석을 달아주고 마찬가지로 이 홀로그램을 빼고 달아주면 완성! 그러면은 물론 단발밖에 안 나가는 총이긴 하지만 개머리판 진짜 아무거나 달아주면 어엿한 candid sight와 배율을 가진 훌륭한 소총이 하나 탄생을 하게 되네요. 엄청 쉽죠? 이제 여러분들은 어려울 게 없습니다. M4의 구조까지 이제 아셨기 때문에 다른 총들 보면은 코 웃음만 나와야 돼요. 어떠신가요? 이제 모딩 좀 할만해지셨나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들이 분명히 더 있겠지만 큰 틀은 다 알려드렸다고 봐요. 이 틀에서 나머지는 진짜 응용일 뿐이고요.
제가 알려드린 게 여러분들한테 뭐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어려운 타르코프의 모딩 세계에서 조금이나마 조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3편까지 이어온 보면서 따라하는 모딩 가이드는 오늘 편을 최종으로 시리즈를 마치도록 할게요. 긴 영상, 지루한 영상인데 지금까지 따라와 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여러분들을 위한 시리즈를 준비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